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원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모세가 요단 동편 땅을 분배받은 지파들에게 요단 서편 땅의 정복에 선봉에 서라고 명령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출애굽 일 세대가 삼십팔 년 동안 광야를 유랑하게 하시고 그들 중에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을 뺀 모든 출애굽 일 세대가 죽은 후에 그 자녀 세대로 하여금 다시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관문은 이 장 이십육 절로 삼십칠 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헤스본 왕 시혼의 땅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관문은 오늘 말씀 앞에 있는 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에 나와 있는 바산 왕 옥의 땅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요단강 동편에 있는 땅을 모두 정복함으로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게 되면 곧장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보니 이 땅이 목축하기에 좋은 조건인 것을 알고는 가축이 많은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모세를 찾아와서는 그 땅을 자기네들에게 달라고 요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저 그 땅만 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에 더해서 또 무엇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우리는 이미 우리 땅을 얻는 것이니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즉 땅을 이미 차지했기 때문에 땅은 이제 자기네들과는 상관없는 일이 되었기 때문에 땅을 차지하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일들은 나머지 땅 없는 지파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 요구를 들어주지 않지요. 도리어 십팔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에 앞장서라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오늘 말씀에 있는 것보다 사실 더 엄하게 명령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무엇라고 말하는가 하면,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이 무엇인가 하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나머지 열 지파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요단강을 건너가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함께하면, 그래서 그 땅을 정복하게 되면 그제서야 요단 동편에 있는 이 땅을 그들에게 줄 것이고, 만약 같이 가지 않으면 이 동쪽 땅 이미 차지했지만 안 주겠다라는 겁니다. 서쪽 땅으로 건너가서 거기에 있는 땅을 같이 분배받아라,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땅덩어리 때문에 민족이 나누어지느니 차라리 이 땅 남에게 주는 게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미 정복한 땅인데 차라리 남에게 주었으면 주었지 너희들끼리 이것 가지고 싸우고 나눠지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됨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를 돈으로 살 수 있습니까? 돈이 궁하다고 해서 내 동생 팔아넘길 수 있습니까? 아니지요. 그럴 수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되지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돈으로 값을 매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몇 년 전에도 우리나라에 큰 반향을 일으켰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혹시 읽어보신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마이클 샌델이라는 교수가 쓴 책인데, 그 책에서 그 사람은 자본주의 시장 논리의 가장 큰 폐해로 모든 가치가 돈으로 환산되는 것을 꼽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값어치를 매길 수 있다라고 믿는 시장 논리가 세상을 망가뜨린다라는 이야기지요. 일례로 미국 교회는, 특별히 백인 교회는 대개 교회 청소와 교회 관리를 용역을 통해서 해결합니다. 찬양이나 프로그램 또는 전도하는 것까지도 일당이나 주급을 두고 적절한 사람들을 고용해서 맡기기까지 합니다. 교인들이 몸소 해야 할 일을 돈을 주어 대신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되는가 하면 교회가 정말 깨끗해지고 교회가 관리하기도 매우 매우 좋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되는 줄 아십니까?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드나드는 사람들이 적어지니까 더러워질 일도 없어지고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임과 행사가 사라지게 되니까 관리해야 할 것들도 줄어들기 때문인 것이지요.
교회가 점점 감소하고 줄어들고 문을 닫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교회들이 나중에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예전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시간을 내서 다시 교회에 나와 청소하기 시작했고, 순번을 정해서 아침 저녁으로 교회에 들러서 예배당과 시설들을 둘러보며 고칠 거는 고치고 청소할 거는 청소하고 다듬을 거는 다듬고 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저마다 가진 재능과 은사로 교사도 하고 찬양대도 하고 전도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모두 돈을 주고 사람을 사서 하던 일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시 예전으로 돌이켰더니 몸소 자기 힘으로 자기 손으로 하게 되었더니 어떻게 되는가 하면 교회가 다시 활력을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이 늘어나고 할 일도 많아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지고 할 일이 많아지는데 그러는 만큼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대끼는 일들이 늘어나게 되지요. 옥신각신하게 되고 서로에 대해서 불편한 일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그게 싫어서 그걸 문제라고 생각해서 그걸 안 하려고 차라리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상처를 주거나 받지 않기 위해서 차라리 만나지 않게 되고 일하지 않게 되고 돈 주고 사람 사서 시키게 되고 했던 건데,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 내 힘으로 내 손으로 교회 일을 하다 보니 그 일이 다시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달라진 게 무엇인가 하면 예전에는 그것을 문제라고 생각해서 피하려고만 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것을 문제로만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과정이라, 필요한 일이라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 더 나아가서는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게 되는 일종의 값이라 이렇게 여기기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 갈등을 없애려고만 하지 않고 갈등을 잘 다루는 법을 배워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싸우지 않기 위해서 마음속에 불만을 꾹꾹 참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잘 풀어나가는 법을 서로 배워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겉보기에만 평화로운 피상적인 공동체였던 것에서 진짜 가족으로 바꾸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교회 안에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말들이 그냥 말로만 그렇게 한 거예요. 물론 친하기도 하고 가깝기도 하지만 가족처럼 그렇게 사랑하지는 못했어요. 문제가 생기면 갈라졌고 불편한 일 생기면 얼굴 붉혔습니다. 그러고는 마치 원수이 된 것처럼 다시는 보지도 않고 교회를 떠나는 일들이 벌어졌던 것이지요. 그런데 다시 얼굴을 붉히고 불편한 일이 생겼지만 그것들을 풀어가는 과정 속에서 진짜 가족으로 탈바꿈하게 되는 겁니다. 정말 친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친하게. 아낌없이 축복할 수 있게 되고 정말 마음을 다해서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섬길 수 있는 진짜 믿음의 공동체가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부대끼고 힘들고 마음 아프지만 그것을 피하지 않고 맞닥뜨리게 되는 일들이 왜 그렇게 하게 되는가 하는 겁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한 것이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편리한 것보다, 세련된 사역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이지요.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눈물과 땀이요, 사랑과 믿음입니다. 교회가 돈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눈물과 섬김의 땀으로 세워지는 것을 이제 아는 겁니다. 또한 한 영혼이 세워지는 것이 돈으로 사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보살핌 속에 믿음으로 구원받고 천국의 기쁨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어렵게 배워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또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모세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 가르쳐주고자 한 것이 바로 너희 형제들은 사십 년을 기다려 얻은 땅으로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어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결코 나누어질 수 없는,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아야 하는 가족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어렵게 얻은 이 땅 포기하는 것이 서로 나누어지는 것보다 낫다라고 과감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만 희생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다른 나머지 지파에게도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 대한 배려를 요구하는 것이지요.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 줄 알고 누구든 땅을 먼저 얻고 싶지 않겠습니까? 또 가나안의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이 어떨 줄 알고 누군들 지금 당장 좋아 보이는 그 땅을 갖고 싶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모세는 목축에 적합한 요단 동편 땅이 가축을 많이 거느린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 가장 필요한 땅인 것을 알고 그들에게 그 땅을 먼저 줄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구 절을 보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것을 내가 아노니. 아멘. 이 말은 곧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 내가 너의 형편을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 말을 듣는 다른 나머지 지파들에게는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너희도 잘 알고 있겠지만 이 땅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 가장 좋은 땅이야. 그걸 너도 알고 있잖니? 라고 말해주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곧 모세는 다른 나머지 지파들로 하여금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줄 것에 대해서 애둘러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루벤 지파와 갓 지파가 그러면 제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에 선봉에 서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니까 나머지 지파들이 모세를 통해서 무엇라고 말하는가 하면, 그래 그러면 너희 가족과 가축은 너희 땅에 남겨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단 동편 땅을 루벤 지파와 갓 지파의 땅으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나도 그거 갖고 싶어요. 나중에 어떻게 될 줄 알고요. 이거라도 가지고 있으면 안심이라도 될 것 같은데 너네들에게 정말로 필요하고 좋은 땅이 이 땅이니 그래 너네 땅 이 땅 가지세요라고 배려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모세는 민족이 하나 되는 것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서로는 누구입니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내 몸 같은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감정이 좋고 나쁨에 따라 도와줄 수 있는지 아니면 오히려 짐이 되는지에 따라 같이 할 수 있기도 하고 또는 한 기계의 부품 같은 사람들인가요? 바라기는 우리가 서로를 가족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보세요. 이십 절 말씀을 보니 모세가 루벤 지파와 갓 지파 앞에서 다른 나머지 지파들을 향해 너희 형제라 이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도 서로 형제처럼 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 후에 이제 모세가 또한 무엇라고 합니까? 이십일 절 전반부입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바로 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 여호수아에게 당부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당부합니까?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이니 걱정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근거가 무엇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요단 동편 땅, 곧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점령하게 하신 것을 근거로 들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나라들, 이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입니까? 특별히 바산왕 옥 같은 경우에는 신명기 삼 장 오 절 말씀을 보니 그 땅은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은 땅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요새들인 것입니다. 점령하기 매우 어려운 곳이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니 그 왕은 르바임 족속이며 그가 사용한 침상 길이가 오늘날의 단위로 환산했을 때는 사 미터에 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거인 족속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 땅 사람들 역시 싸워서 이기기 힘든 용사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땅은 요새입니다. 그 땅을 지키는 사람들은 용사인 겁니다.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그런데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이스라엘 민족인 이스라엘 민족이 이 요새화된 땅에 있는 용사들과 싸워서 이겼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막에서 사십 년 동안 그저 걸어다닌 것밖에 없는 사람들이 싸움에 이골이 난 군인들을 맞싸워서 이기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모세가 왜 지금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강한 나라를 정복하도록 도와주신 때가, 이스라엘 자손이 이 강한 민족을 이긴 때가 바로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 되어 함께 싸웠을 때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땅덩어리를 놓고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니라 한 마음 한 뜻이 돼서 정복하기 위하여 함께 싸웠을 때에 그 강한 적들을 이겼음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는 앞장서라고 말하는 것이고 나머지 지파들에게는 배려라고 하면서 이들로 하여금 서로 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모세가 이 말을 했을 때에 이 지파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나머지 지파들을 향해서 우리 생각만 해서 미안해. 너희가 땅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앞장서서 싸울게. 끝까지 함께 해줄게. 손 내밀면서 미안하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나머지 지파들은 어떨까요? 너희야말로 이 땅이 정말 필요한데 속 좁게 생각해서 미안해. 너네들 이 땅 갖고 마음 놓고 우리와 함께 하자. 나도 너네들 도와줄게. 이렇게 하면 손 내밀고 서로 악수하고 화해를 청하지 않겠습니까? 이것 때문에 땅으로 말미암아 빚어졌던 갈등이 일단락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가 말하는 이유인 것이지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 되는 곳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싸우셔서 승리를 얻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한다고만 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한다고만 해서 하나님께서 승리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 돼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 돼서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에 초대교회가 부흥하는 과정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수요일 저녁 예배마다 사도행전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성도들이 한 곳에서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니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성령들이 마음을 같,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서나 집에서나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니 전도의 문이 열려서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날마다 늘어납니다. 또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소리 높여 기도하니 모인 곳이 진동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함께 한 마음으로 같이 했다라는 겁니다.
기도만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게 아닙니다. 예배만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전도 열심히 했다고 해서 성도들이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함께 했더니, 한 마음으로 했더니, 하나 되었더니, 그 기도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전도하고 주님의 일 하는 가운데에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한 걸음씩 더 다가가기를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음을 믿지 않으십니까? 그때 도우심과 승리하심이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넘기 어려운 벽이지요. 너무나도 극복하기 어려운 과제인 줄로 믿습니다. 서로 바라보았던 눈동자 속에서 미움과 증오가 보였고 결코 극복하기 어려울 것 같아 보이는 그 골짜기들을 너무나도 절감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 되기를 힘쓰라고. 그럴 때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결코 쉬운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있는 이 모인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들, 우리 청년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오셔서 죽기까지 십자가를 져주셨음을 기억하고 하나 되게 하기 위하여 흘렸던 그 십자가의 피를 의지해서 우리도 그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에서 일어나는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나머지 지파들 간에 일어나는 화해의 역사가 우리 안에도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좋은 땅을 얻는 것보다 이 일에 정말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로 우리가 앞장서야 할 것이 바로 이것이라 하는 겁니다. 내 생각을 주장하는 것, 내 입장을 우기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 그것에 앞장서는 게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에 앞장서는 것, 하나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에 앞장서는 것, 이것이야말로 정말로 우리가 앞장서고 선봉에 서야 할 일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고 배려하고 섬기는 데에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 시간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손을 붙잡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손을 붙잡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내가 손 붙잡고 있는 이 사람이 힘써 싸워서 얻은 땅보다 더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내 믿음의 가족입니다. 이 시간 옆에 손을 잡고 있는 형제와 자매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사랑하겠습니다. 제가 섬기겠습니다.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제가 높이겠습니다. 땅보다도 귀한 내 가족, 내 생명보다도 귀한 내 형제, 내가 믿음으로 지키겠습니다. 사랑으로 돌보겠습니다. 하나 되는 데에 제가 선봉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땅보다도 소중한 것이 너희들이라고 모세가 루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나머지 지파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땅 차라리 남줘버리고 너희들은 하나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가족 되었음을 믿습니다. 이 가족됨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위하여 기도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열심히 기도한다고만 되는 것 아닙니다. 열심히 예배한다고만 되는 것 아닙니다. 전도한다고만 해서 부흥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 될 때에, 한 마음 품을 때에, 서로 사랑할 때에, 우리가 모두 주님 안에서 제자 될 때에, 그 제자됨을 통하여 세상이 우리를 제자로 인정하게 될 때에, 그때에 구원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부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치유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손을 맞잡고 기도하오니 이 손잡고 있는 사람이 땅과도 바꿀 수 없는, 내 생명과도 바꿀 수 없는 가족임을 기억하고 위하여 기도하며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고 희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워하기보다 사랑하고 판단하기보다 도와주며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져서 함께 주님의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위하여 권면하고 도와주고 가르쳐주며 이끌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너무나도 힘든 말씀입니다. 너무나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생각으로는 되지 않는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가운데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면 못 이룰 것이 없고 하나님께서 못하실 것이 없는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님의 뜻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들을 회복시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 가운데에 성령의 능력과 역사가 일어나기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응답이 이루어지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역사가 우리의 예배와 기도와 또한 드려지는 모든 모임과 만남과 교제 가운데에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위하여 성령의 역사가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위하여 이 시간 합심으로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말만 무성한 것이 아니라 열매가 맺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주님 저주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말라 죽어버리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또한 잎만 무성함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기대하시는 주님 앞에 열매를 내어드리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책망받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열매 맺는 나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기뻐하시는 구원의 열매를 맺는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의 빛이 되어 사람들을 진리의 길로 인도하며 생명으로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빛이 되어 사람들을 보듬고 살려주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뿌려지는 모든 씨앗마다 열매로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뿌리는 모든 씨앗마다 열매로 맺혀지는 귀한 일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열매 맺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가 희박하게 된 이 세상 가운데에서 교회의 모범이 되게 하옵소서. 사람들에게 하여금 교회가 희망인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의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시고 이곳을 드나드는 모든 이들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가 승리하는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도록, 영향력 있는 지도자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강함이 아니라 주님의 강함이 우리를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지혜가 아니라 성령의 지혜가 우리를 깨우치셔서 우리가 선포하는 말씀마다 생명력 있게 하여 주시고 권세가 있게 하시고 열매를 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직 요단강을 건너가지도 않았는데 요단 동편 땅을 정복하고서 서로 갈등을 빚는 이스라엘 지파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사명을 이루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 되어 사랑으로 서로를 돌볼 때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땅보다 소중하고 천하보다 귀한 믿음의 가족을 다시는 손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시고 양보하고 섬기는 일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섬겨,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이 사랑의 하나됨 속에서 세상을 정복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같은 소망이 있는 줄로 압니다. 주님, 그 소망을 담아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천국의 소망이 우리 가운데에 샘솟게 하여 주시고 믿음과 확신이 생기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담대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더욱더 힘있게 주님의 일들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믿음과 사랑의 지평이 날이 갈수록 넓어지고 깊어져서 모두가 회복되어지고 주님 앞에 우뚝 서서 건강하게 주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몸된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심을 믿고 간절히 구하며 은혜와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